오늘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개발한 대표적인 헬리콥터 수리온 KUH-1 V 2026년형 VIP 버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KUH-1은 군용 다목적 헬기로 널리 사용되고 있지만 VIP 버전은 정부 요인이나 기업 임원, 고위 인사를 위한 특별 수송용으로 설계된 만큼 한층 더 고급스럽고 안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수송 헬기를 넘어서 프리미엄 항공이동 수단으로 진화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KUH-1 VIP 버전의 내부는 고급 비즈니스 제트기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기본적인 군용 버전과 달리 방음 설계가 강화되어 헬리콥터 특유의 소음을 최소화했습니다. 좌석은 최고급 가죽으로 마감된 리클라이닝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전 좌석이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일부 좌석은 회전식으로 설계되어 회의나 대화를 위한 마주보는 배치가 가능하고 테이블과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공중에서 업무를 수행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실내에는 최신형 항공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무선 연결 기능을 통해 영상 시청, 화상회의, 실시간 데이터 확인이 가능하며 고급 오디오 시스템을 통해 몰입감 있는 사운드도 제공합니다. 또한 조명은 무드라이트 방식으로 조절이 가능해 탑승자의 취향이나 상황에 맞춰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 또한 업그레이드되어 고도와 외부 기후에 관계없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VIP 탑승객을 위한 별도의 냉난방 조절 패널이 제공되어 개인 맞춤형 환경을 설정할 수 있으며 소형 냉장고나 미니바 같은 옵션도 탑재할 수 있어 장거리 비행에서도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KUH-1 VIP 버전은 기본적인 수리온 플랫폼을 바탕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군용에서 입증된 기동성과 안정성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두 개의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해 안정적인 출력과 내구성을 제공하며 순항 속도는 시속 약 260km, 최대 항속거리는 600km 이상입니다. VIP 버전은 내부를 고급화하면서도 성능 저하는 최소화해 도심 간 이동이나 중거리 출장에서도 충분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비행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첨단 항전 장비도 탑재되었습니다. 디지털 글래스 콕핏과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 부담을 크게 줄였으며 위성 항법 장치와 최신 항공전자 장비 덕분에 악천후 속에서도 안전한 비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2중 3중화된 주요 시스템 설계는 혹시 모를 고장에도 대비해 VIP 수송에 필요한 높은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방어 능력은 군용과 동일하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안전 장치와 충돌 방지 기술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VIP 수송용으로는 비상 탈출 장비와 충격 흡수형 착륙 장치가 강화되어 긴급 상황에서도 탑승객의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가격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KUH-1 VIP 버전은 군용 수리온보다 훨씬 고급화된 맞춤 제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대당 가격은 약 300억 원에서 400억 원 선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옵션과 내부 인테리어 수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특정 고객 요구에 맞춰 제작될 경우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급의 해외 VIP 전용 헬리콥터, 예를 들어 유로콥터 EC25 VIP나 시콜스키 S92 VIP 버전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산 헬기라는 점에서 유지비와 부품 수급 면에서 해외 기종보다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한국 내에서 운영할 경우 큰 비용 절감 효과로 이어지며 국가기관이나 대기업에서 선호할 수밖에 없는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 KUH-1 VIP 버전은 군용 헬리콥터의 튼튼한 플랫폼 위에 고급 인테리어와 첨단 편의 사양을 더해 안전성과 안락함을 동시에 잡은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능은 검증된 수준이고 가격은 해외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이며 국내 운용 효율성까지 갖췄습니다. 따라서 향후 VIP 전용 항공 수송 시장에서 KUH-1 VIP 버전은 충분히 주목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최신 헬리콥터와 차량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